오늘은 프리시즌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프리시즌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부분부터 짚어드릴게요. 프리시즌을 영어로 풀면 프리시즌, 즉 자유로운 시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게 아니고 바로 프리뷰의 약자를 따온 프리시즌입니다. 프리뷰의 사전적인 의미는 시사회, 미리 보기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 말은 다음 시즌 맛보기, 다음 시즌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준비할 수 있는 시즌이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프리시즌을 프리시즌이라고 착각을 해 대충 하거나 던져도 다음 시즌에 적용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거나 티어에 적용이 돼봤자 영향을 많이 안 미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하지만 이게 아니고 프리시즌도 다음 시즌에 영향이 가요. 그럼 이 프리시즌이 다음 시즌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나 예를 들어 볼 건데 정확한 수치까지는 없어서 제 경험담을 통해 예를 들어 볼게요. 근데 이전에 엠엠알이라는 것에 대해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옛날부터 롤을 하시던 분이라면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에 롤을 하시는 분들은 엠엠알이 뭔지 잘 모를 거예요. Matching Making Rating의 약자인 엠엠알은 자신의 랭크를 수치화해서 자신의 랭크보다 높고 낮음을 알려주는 시스템입니다. 예전에는 이 엠엠알을 보는 게 있었지만 요즘엔 사라져서 못 보죠. 하지만 대충 자신의 티어 대비 잡히는 게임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자신이 골드인데 실버를 만나면 엠엠알이 낮은 거고 플레가 잡힌다면 엠엠알이 높은 거죠. 대충 이 엠엠알에 따라 잡히는 게임의 티어가 달라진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 당연히 이 엠엠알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좋겠죠? 자신의 티어보다 높은 사람이 잡히면 포인트를 더 많이 주니까요. 이제 엠엠알에 대한 설명을 했으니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실버 이로 시즌을 마친 아이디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프리시즌이라고 던져서 실버 사로 티어가 떨어진 아이디와 또 하나는 프리시즌의 티어를 열심히 올려 골사까지 올린 아이디입니다. 이제 던져서 실버 사가 된 아이디는 엠엠알도 떨어졌기 때문에 다음 시즌 배치 볼 때 브론즈 일 또는 실버 사와 만나게 되고, 티어를 열심히 올려 골사까지 찍은 아이디는 티어도 오르면서 엠엠알도 자연스럽게 올라갔기 때문에 전 골드를 만나게 되죠. 이러면 티어가 높게 잡히니까 배치 볼 때 안 좋은 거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도 혹시 계실 수도 있는데 그건 전혀 아니고 똑같이 오 승 오 패를 해도 실버 사로 떨어진 아이디는 실버 사를 받는다면 티어를 올려 골사까지 찍은 아이디는 골사에 배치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프리시즌에 돌리는 랭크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죠. 다만 보상이 없기 때문에 원래 시즌보다 의욕이 떨어질 뿐이에요. 결국 결론은 프리시즌에도 랭크 돌리는 게 의미가 있으니 열심히 돌리셔서 다음 배치 높게 받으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